일단 우리는 품질부터 보여드리죠.
그래서 아예 보여드릴게요. 두께감 자체도 두툼하고요.
네.
이렇게 보시면 올록볼록하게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요철감으로 깨끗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고요.
아,
끊어봤을 때 먼지 날림 같은 것도 없도록 고퀄리티로 만들어진 제품을 오늘 정말 좋은 가격으로 함께 가시는 거예요.
네. 맞습니다.
네.
온 가족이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우리 아이들 때문에 요즘에 재채기 많이 하고 콧물 많이 흘린단 말이에요.
음. 맞아요.
아무래도 이 화장지 한 번 더 사용하시고 우리 아이들 얼굴에다 코 주위에다가 화장지 한 번 더 댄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많은 분들이 백 퍼센트 천연 펄프를 원하시는데 백 퍼센트 천연 펄프 여러분 나가시면요. 보통 이십사 롤 정도 한 팩에 있어요.
그렇죠.
가격이 상당합니다. 아니, 재생지라 할지라도 화장지 가격이요. 이거 자주자주 쓰셔야 되기 때문에 만만치 않단 말이에요. 그런데 지금 보세요. 훨씬 많아 보이죠? 왜냐? 플러스 육이에요. 삼십 누리 한 팩입니다. 모나리자 화장지는요. 삼십 누리 한 팩이에요. 사실 이것도 홈앤쇼핑에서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.
어, 엄청 많이 들어있죠. 음?
그런데 오늘 방송에서만 만 구천팔백 원에 해당하는 이 화이트 데코 화장지가 하나, 둘, 여기서 한 팩을 더해서 방송에서만 더 보여드리는 거죠.
셋. 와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최저가로 가져가시면서 앱 최종 혜택가가 이만 오천 원대예요.
네네. 아, 네.
두 팩 더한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세 팩 아흔 롤 가져가시니까 놓치지 마시고 함께 보시고요.
맞습니다. 아, 그러니까. 아니, 나가서 한번 여러분 구입해 보세요.
네.
오늘 방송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 추첨을 통해서 자, 일 분당 한 병꼴로 웰빙 약쑥 화장지도 보여드리니까 어떤 분들은 화장지만 무려 백이십 롤 가져가시는 분도 계신단 말이죠.
와, 네.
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품질을 말씀드릴게요.
음.
사실 구성도 정말 대박입니다만 재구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건 바로 이 품질 때문이에요. 처음에도 말씀드렸다, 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천연 펄프에다가 일단은 겹수가 중요해요. 이게 한 겹, 두 겹이 아니라 무려 세 겹이란 말이에요.
음.
세 겹 화장지에 아무래도 어떻습니까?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겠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흡수력 같은 거 얼굴에 한 번 더 댈 때도 좀 도톰하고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세 겹 화장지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.
네.
비데 겸용을 따로 사지 않으시더라도 요거 하나로 끝내보실 수 있는 화장지인 거죠.
네네.
오늘 프리미엄급으로 가져가시는 거 맞습니다.
그렇죠. 자, 두 겹하고요. 세 겹하고요. 나가보시면 아시겠습니다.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십일월 중 단 한 번이에요.
음.
이 조건은 여러분 십일월 달에 더 이상 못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거의 두 달 만에 보여드렸어요. 어, 두 달 만에 보여드렸다면 이천십오 년 십이월 달은 글쎄요. 저희가 장담을 못합니다.
네.
내년에는 혹시 보여드릴지 장담을 못한다는 거예요. 오늘 한 팩, 두 팩, 육십 롤 드리고요.
오!
방송에서만 자, 높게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에다가 무려 세 팩에서 구십 롤 드리는데 나연 씨 그거 들 수 있겠어요?
네. 어, 추첨까지 된다면?
자, 위로 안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 추첨을 통해서 웰빙 약수 화장지 가져가시면 무려 백이십 롤 가져가시는 놀라운 조건, 저희가 최저가 보상제로 백 배 보상까지 약속드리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